자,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를 복습을 먼저 하고 갈게요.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아주 단순했어요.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흘러가면 내가 만약에 여기를 1로 잡고 요 점을 두 개의 점을 딱 잡았어요. 요 점을 1 플러스 h로 이렇게 잡았습니다. 맞아요? 이렇게 잡았었죠? 그러면 요 놈의 좌표는 1, 이게 fx라는 함수라고 전제를 했을 때 1, f1이 되고 당연히 그죠? 얘는 1 플러스 h, f1 플러스 h가 되는 게 너무나 당연하지요? 맞아요? 그럼 이 식에서 요 점과 요 점의 기울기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하냐면, 자, 요거 빼기 요거를 여기다 적어요. 1 플러스 h 빼기 1을 적었죠? 그리고 요거 빼기 요거를 분자에다 적습니다. f1 플러스 h 빼기 f1을 적었어요. 이게 뭐라고? x좌표의 변화량, y좌표의 변화량 맞죠? 다 기억나요? 요렇게 식을 적어놓고 그러면 이 식이 의미하는 게 뭐다? 이 점과 이 점, 아직은 떨어져 있는 이 두 개의 점 사이에 이 기울기를 지금 내가 식으로 적은 거잖아. 맞죠? 야, 다 알아서 지금 안 쳐다보는 거야. 재민아, 재민아, 다 알아서 지금 안 보는 거야. 아, 그래요? 자, 지금 내가 방금 적은 식은 그냥 이 두 점의 기울기를 적은 거예요. 우리 배운 대로, 1학년 때 배운 대로 적은 거지. y좌표의 차이랑 x좌표의 차이를 그냥 적었어요. 이 상태에서 뭘 한다? limit h를 0으로 보내는 순간 이게 지금 이 차이가 지금 h인데 떨어져 있던 h가 쫙 0으로 좁혀지면서 이 두 개의 점이 하나로 모인다라는 거예요. 어디서 모인다는 거야? 얘가 일로 쫙 달려오면서 요 x가 1인 순간으로 두 개의 점이 모인다라는 거예요. 그럼 점점 모일수록 어떻게 된다? 결국 이 x가 1인 순간에 접선의 기울기로 이 값이 수렴해 간다라는 게 미분의 결론이었죠. 됐어요? 그래서 우리가 얘를 뭐라고 적는다라고 배웠어요? f' 1이라고 적기로 약속을 한 거죠. 얘의 한국말로 번역하면은 x가 1인 순간에 fx의 접선의 기울기다 라고 말하면 되죠? 됐어요? 복습만 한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그 결론을 내린 건, 아, 그러면 요 동그라미랑 세모의 모양 맞추기 게임이구나 라는 거였어요. 그렇죠? 두 동그라미 세모의 모양이 분모 분자가 예쁘게 맞춰지고, 그리고 여기 분자에는 이제 F가 이제 물려있는 상태고, 그 상태에서 동그라미랑 세모가 한 점으로 모이게 되면 무조건 그 점에 X가 그 점인 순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나온다라는 게 결론이었다. 그러면 이 결론을 들고 이 문제를 그대로 쳐다봐.
봐봐요. 얘들아, 봐봐. 요 식을 딱 쳐다보고 내가 뭘 느껴야 되냐면 x가 1인 순간에 접선이 지금 그어져 있죠?
네.
그럼 이 접선의 기울기가 그냥 눈으로도 보이지 않냐? 이거 보이는 사람? 야, 이게 내가 가진 내 통장 잔고야. 내 통장이 지금 하루에 일씩 떨어지고 있는 거 보여요? 내 돈이? 보입니까? 봐봐. 첫날에 6만 원이었는데 그 다음날 0일에 6만 원이었는데 1일째에 5만 원으로 줄었죠. 그럼 하루에 10,000원씩 쓰고 있는 거잖아. 그럼 기울기가 얼마야?
마이너스.
마이너스 1이죠. 맞아요?
네.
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, 그리고 또 하나, 야, x가 1인 순간, 그럼 요 지금 요 꼬불랑거리는 이 함수를 기준으로 x가 1인 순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지금 그림에서 표현해 준 거잖아. 그렇죠? 그럼 내가 얘를 식으로 쓰면 뭐라고 쓰면 돼요? f'1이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적을 줄 알면 된다고요. 용범 이거 돼요?
네네.
요 꼬불랑거리는 그래프를 기준으로 x가 1인 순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내가 적은 거라고. 수학적 약속에 따라서. 알겠어요? 요게 뼈에 박혀야 된다고. 머릿속에 각인이 돼야 된다고요. 이 그림을 보고 이 식이 바로 떠오르면 돼요. 자, 그럼 얘가 적혀졌고 요 놈을 이제 분석해 봅시다. 자, 요 놈은 우리가 배우기를 동그라미 빼기 세모가 지금 분자에 예쁘게 나와 있죠? 야, 그럼 동그라미 빼기 세모가 분모에도 들어가려면 분모 값이 뭐여야 돼?
3A.
맞아요. 3h여야 되죠? 근데 지금 안 맞지? 안 맞기 때문에 내가 얘를 3으로 바꿔주면서 여기다가 2분의 3을 곱하면 식이 안 바뀐 거 맞아? 그럼 식이 안 바뀐 거잖아. 3이 약분되고 2가 1로 붙으면 아까 식이 그대로 돌아오잖아. 자, 다시 할게. 야, 이거 헷갈린 사람, 자, 이렇게 해요. 이렇게 해. 이 2h를 옆으로 잠깐 치워. 어? 이거 없는 거야, 지금. 됐어요? 치우는 거 오케이? <laughs> 옆으로 잠깐 치웠다가 내가 필요한 3h를 분모에 만들어. 그럼 내가 분모에 함부로 뭔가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같은 걸 곱해줘야 되겠죠? 정 헷갈리면 이렇게 하세요. 솔직히 나도 고등학교 때문에 헷갈렸던 기억이 좀 있긴 있어요. 됩니까? 맞아, 아니야? 맞죠? 자, 그러면 지금 이 분모의 모양과 여기 있는 분자의 모양이 동그라미 빼기 세모가 예쁘게 만들어진 거 맞아요? 그러면 이만큼이 의미하는 게 결국 뭐다? 야, 동그라미랑 세모가 둘 다 1을 향해 달리니까 이만큼이 의미하는 게 f'1을 의미하고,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거, 얘는 h가 0을 향해 달리니까 뭐 달리는 것도 상관없이 그냥 h가 약분되죠? 그럼 2분의 3이죠?
네.
그럼 이 값이 의미하는 바가 2분의 3 f'1이라는 거야. 됐어요?
네.
됐죠? 근데 이 값을 내가 알잖아. 대입하면 정답이 마이너스 2분의 3이라는 거죠. 몇 번이야? 2번.
복습 이 정도면 된 거지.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그대로 복습 희준이 됐어요? 복습돼?
네.